이따가 멋진 동영상 하나 보여줄까?
네, 안녕하세요. 자, S입니다. 시끄러. 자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할 거예요. 엔더 드래곤 잡으려고요. 이 미친 엔더로 시범 그냥 가죠. 아, 이렇게 하면 아무나 맞겠지.
어, 욕하지 마.
아이고, 화살 인증도 안 했나 보죠?
했어. 화살은 못해.
아이씨. 그냥 오늘 예시로 하려고 그냥 그걸로 하는 거예요. 그냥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한번 해봤어요. 아, 동영상도 참 오랜만에 찍네요. 아, 좀 거기 서라. 내무라. 아, 이제 싸우면 되겠네요. 덤벼! 역시 헤드샷. <laughs> 아우, 안 보여. 어딨니? 엔드야. 어우씨. 아, 불편해. 아이씨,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안 보이는 거야? 결국 내가 장애였던 거. 신혼이? 아, 태양아, 조용히 해. 조용히 하세요. 오빠 영상 찍고 나서 레고 다 얘기해줄게. 아!